대한민국에서 성공적인 SNS 마케팅은 감으로만 진행할 수 없습니다. 데이터 기반의 전략과 효율적인 운영이 필수적입니다. AI 기술의 발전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도구를 제공합니다. AI 기반의 SNS 마케팅은 예측과 최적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 글에서는 AI 활용의 장점과 단점을 분석합니다. 효율적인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방법을 논의하겠습니다. 다양한 AI 기반 마케팅 도구가 존재합니다. 챗봇, 긍정부정 분석 도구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각 도구의 기능과 장단점을 비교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AI 활용의 장점은 효율성 증대와 ROI 향상입니다. AI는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여 시간을 절약합니다. 정확한 타겟팅을 통해 광고 효율을 증대시킵니다. AI 활용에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고도의 기술적 지식과 전문 인력이 필요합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AI 활용 전략 수립을 위해 목표 설정이 중요합니다. 어떤 결과를 얻고 싶은지 명확히 정의해야 합니다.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평가를 통해 전략을 개선해야 합니다.